말 걸지 마, 삼류. 같은 전장에서 뛴다고 다 같은 급이 아니야. 한심한 머저리들 같으니. 내 꿈은 너에게 맡겼어. 너만은 나를 배신해선 안 돼. 절대로. 삼류라는 호칭이 싫어? 그럼 꼴통 후배는 어떠냐? 놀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, 삼류가. 뭘 멍청하게 서 있는 거냐, 머저리가. 내가 널 인정한 걸 후회하게 만들지 마. 네가 제대로 된 지휘관 나부랭이라면 무기고 관리는 절대 소홀히 하지 마라. 뭘 보고 있냐고? 다음 임무를 위한 자료다. 내가 이끄는 팀은 언제나 완벽해야 해. 최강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. 이걸로 더 강해졌군. 배틀 데이터 업데이트! 전보다 더 완벽해졌어. 하첨이냐? 의외로 눈썰미가 있군. 이건 나쁘지 않은데? 방금 너에게서 가능성이 보였어. 삼류 나부랭이긴 해도 너 정도면 나쁘지 않아. 여느 쓰레기처럼 날 쉽게 떠날 생각은 마라, 삼류. 이미 난 너를 선택했으니까. 명령이니 따르는 수밖에. 작전이 뭐지? 지정 좌표로 이동 중. 전투 개시. 급이 다르다는 걸 보여주지. 일시에 몰아붙이자. 작전 행동에 들어간다. 탄환 장전 중. 침착하게. 아직은 타이밍이 아니야. 저격 준비 완료. 이 자리에서 격추해주마. 격떨어지는 잡종들아. 한 놈도 남김없이 쓸어버려. 격추 완료. 표적을 격파. 좋았어. 다음. 진정. 어? 제길 뒷일은 맡기지. 삼류치고는 나쁘지 않은 실력이군. 이 자리에서 격추해주마. 격떨어지는 잡종들아.